심수창 선수가 직접 섭외한 게스트 2호잖아요.
네, 네네.
근데 왜 1호가 아니라 2호일까요?
아, 워낙 바쁘대요.
저 30년 동안 계속 지금 저 어려워하고 있다니까.
아, 진짜.
30년째.
아니 근데 제가 듣기로는 뭐 박용택 선수가 거기 헤어랑 메이크업은 있냐, 여자 게스트 없으면 안 나간다, 뭐 엄청 많이 얘기를 하셨던데.
헤어 메이크업은 그건 분명히 물어봤어.
아, 그래?
예. 헤어 메이크업은. 왜냐면 내 돈 들잖아. 예. 우리 의상 이런 거는 어디 가도 의상을 안 물어보는데, 예.
돈도 많이 버는데 좀 나와라 그냥.
아유, 그냥 하고 오셔도 뭐 기본은 되시는데요.
그래서 오늘 메이크업은 안 했고, 예, 헤어는 저 아주 아주 친한 부원장님이 예, 11,000원에 아주 저렴하게 드라이 싹 해가지고 왔고.
아, 그 여자 게스트 어떻게 또 마음에 드시나요?
여자 게스트 어디 있어요?
여자 게스트, 여자 게스트.
아, 야, 예.
여자.
<laughs>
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?
아, 선신 씨가 게스트인 거야?
아니, 농담한 거예요, 농담.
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?
그럼 이거 MC는 누구야?
그러니까 아직 안 왔네.
여자 MC.
그러니까요. 그럼 게스트는? 이거 앞뒤가 하나도 안 맞잖아 지금. 내가 여자 MC 얘기는 안 했잖아. 여자 게스트를 얘기했지.
자, 몸무게 테스트 갑니다.
네.
자, <laughs> 두 분이 또 LG에서 워낙에 또 친분을 과시하셨고 하니까 얼마나 환상의 호흡을 자랑하는지. 자, 갑니다. 부먹, 찍먹. 하나, 둘, 셋.
지금 막
찍먹.
오, 일단 하나 통과.
아, 그걸 눅눅하게 누가 부어 먹어?
이거 부먹파들 많이
<laughs> 지금 부먹파들한테 지금 그럼요.
아, 진짜요? 왜요? 나 이유가 너무 궁금해.
부먹파들. <laughs>
이해를 못하겠어.
그 찐득찐득한 맛을 좋아하지 않을까요? 그 약간 부먹파들은?
그리고 그건 혼자 먹을 때 먹어야지. 그쵸?
그쵸, 찍먹파들이 있는데 약간 부먹파들, 부먹을 부으면 이제 맘 상하잖아요.
예. 아, 두세 명 같이 먹는데 갑자기 부어.
<laughs>
이런 예의 없는 사람이 어딨어, 이게? 그지?
뭐 하나 던지면 그거를 <laughs> 파고 들어가요.
<laughs> 여하튼, 오케이.
어쨌든 자, 찍먹이신 걸로 두 분은. 자, 다시 갑니다. 프라이드 양념. 하나, 둘, 셋.
프라이드.
프라이드. 그것도 마찬가지 이유인 거예요. 그것도 마찬가지 이유인 거예요. 아, 양념이 따로 주는데. 그렇잖아.
아, 일단 되게 깔끔하신 성격이시구나.
그럼, 아, 그런 거예요? 아,
뭘 이렇게 부어 먹는 걸 싫어하시네요.
별로 안 좋아해요.
양념을 싫어하시네요.
약간 좀 밋밋한 걸 좋아해요. 그러니까 이게 막 강하고 짜고 맵고 이런 거 별로, 예, 아, 별로 안, 예, 그 신경성 뭐 대장 증후군 뭐 그런 거 있잖아요.
그냥. 자극적인 거보다 본연 그대로의 맛. 과민성 대장증후군.
과민성 대장 증후군. 예.
자, 이번에는 양념 벗어났어요. 이종범, 양준혁. 자. <laughs> 이거 왠지 통일될 것 같은데. 하나, 둘, 셋!
양준혁, 양준혁, 양준혁. 와, 안 한다, 안 해, 진짜.
지금 뭐 하시는 거야, 지금? 지금 반칙이에요. 심수창 선수 왜 말씀 안 하셨어요?
와, 안 한다.
아, 이거 되게, 되게.
당했다. 당했어. 야, 이 나 다리 꽈도 돼요?
네, 끄세요.
약간 지금 약간 열받. 아, 그래?
지금이야. 이 타이밍이야, 이 타이밍.
형, 이종범 코치님 별로 안 친해요?
어? <laughs>
이종범 코치님 별로 안 친하네.
아니, 네.
아.
왜냐하면 또 이제 워낙 양준혁 선배님.
<laughs> 왜?
야, 요거 막히네. <laughs> 예. 아니 이제 양정 선배님의 그 기록을 보고 항상 뭔가 막 이렇게 꿈을
아, 이거.
아.
아, 그럼 이종범 선배님이 기록이 없단 얘기네요, 그러면?
키우고 이런 것도 있었고.
별 기록이 없단 얘기네요?
정범성님은 그냥 아주 내가 좋아하는 존경하는 야구 선수고.
좋아만 하고 기록으로선 별로다.
아니지, 임팩트는 좋았지.
아, 임팩트만 있고 기록은 별로다.
하지만 뭐 아주 솔직하게 말하면 누적으로는 뭐 그렇게 양준혁 선배님한테 될 건 안 되지.
아, 그래요?
그럼.
오.
그렇지 않아요?
오, 끝까지 본인의 주장을 관철시키셨어요.
아니 한 시즌의 임팩트만 보면은 그 정보 코치님이 그때 몇 94년도인가? 네, 4년도 MVP 받은 시즌. 4년도 아마 4년일 거예요. 93년은 신인 때 2할 8푼 치고 그때 이제 양준혁 선배님이 신인왕 타고 94년이 LG가 이제 신바람 야구 우승했을 때 삼총사 있고, 네, 미남 삼총사 유정 코치님이 꼭 거기 미남이라고 껴야 돼요.
맞아요, 그때. 네, 네. 네, 네. 네, 네. 뭐 어쨌든.
그때 당시에 이제 이종범 선배님이 이제 코치님이 MVP 할 때 사실 그 임팩트는 내가 볼 때는 뭐 백인천 감독님 살 못지않게 그런 시즌의 임팩트는 강하지.
아, 시즌 임팩트는 있었다. 이종범
임팩트만 있었고
하지만 누적으로 봤을 때는 양준혁
코치님이.
기록은 별로였다.
선배님 따라가기는 앞으로도 아마 양준혁 선배님 넘어갈 선수 아마 쉽게 못 나올 거예요.
여기 본인 있잖아요, 본인.
아니. 그러니까 그 정말
지금 자기 지금 어필.
이제 본인이 넘어가시려고.
아니 요즘으로 얘기하는 그러니까 뭐 진짜 약간 세이버로 얘기하면 뭐 WAR 같은 것들로는 양준혁 선배님 넘어가기 쉽지 않지.
네, 어쨌든 이건 다 본인만의 생각이니까. 아니, 근데 그건 그렇고 심수창 선수 말씀을 하셔야지. 왜 말씀 안 하세요? 이거 반칙이야, 반칙.
요즘 제가 기로에 서 있어요.
<laughs> 무슨 게
이종범 코치님이 술 몇 번 사주셨거든. 그래서 지금 그러는 거
공과사를 구분을 못
이정모 코치님 엄청 잘
아니야.
하시네,
챙겨줬죠.
그러니까
공과사를. 아, 양준혁, 그러면 양준혁 위원님은 술을 안 사주셔가지고 대답을 못 하신
<laughs>
아니, 안 그래도
겁니까?
그런 거야?
엊그저께 가가지고 또 자선대회 뒤풀이 이렇게 술 먹고 같이 했는데 따라줬죠.
거기서 또 술 한 잔 안 따라주셨어? 양준혁 선배님이? 아니면 너 별로 안 챙긴 거야?
안
아,
그날?
챙겨주셨구나.
그런 거네. 그런 거야.
자선대회 초대해 주셔가지고.
그런 거야.
아, 어렵네 이거. 오늘 방송 어렵네.
아니 상품을 그런 상품을 뭐 크루즈 상품을 줬더니 한다는 얘기가 이러고 앉아 있으니. 예.
그니까요.
아직 안 받았어요.
<laughs>
<laughs> 자, 어쨌든 여기서 좀 갈렸습니다.
네.
오, 사실 앞선 게스트였던 이 정우람 선수와는 심수창 선수가 100% 다 맞았거든요.
아 진짜.
여기서부터 좀 삐끗했네요.
<laughs>
<laughs> 심수창 선수가 좀 엇나갔어요.
당황했어.
<laughs> 자, 이번에는 또 잘 들으세요. 정우영, 임찬규.
정우 누구?
정우영. <laughs>
그거는 무슨 조합이야? 뭘로 뭐
이게 제
정우영, 임찬규?
꼴통으로?
생각에는
예.
오케이, 오케이.
꼴통으로 따져야 돼? 아니면 뭘로 따져야 되는 거야?
꼴통이야?
아니면 여자친구 명수를 따져야 되는 거야?
꼴통!
뭘로 따져야 되는 거야 이거? <laughs>
기준은 본인들이 생각하시고 나중에 말씀해 주시면 돼요.
아, 웃겨.
난 이 기준으로 뽑았다.
그래요?
이거는 나중에. 자, 정우영, 임찬규입니다. 하나, 둘, 셋!
임찬규.
임찬규.
<laughs>
오, 그러면 기준에 대해서 좀 말씀해 주세요.
여자도 많고 야구도 잘하고.
입담도 좋고
어.
근데 임찬규 선수가 아는 여자가 많은 게 너한테 굳이 도움이 돼?
뭐 여러 번. 아, 안 되죠.
안 되지?
안 되죠.
아니 이건 안 되거든. 안 되는 거예요.
아, 그래요?
그건 확실한 거죠. 안 되죠. 우리한테 전혀 도움 되지 않잖아.
하도 쓸모가 없네.
하등 쓸모가 없잖아.
아이고.
아, 용택이 형한테 무슨 말하면 자꾸 이거 파고 들어가.
<laughs>
이거 빨리 넘어가야 돼. 이거 계속.
<laughs> 박용택 선수는 어떤 기준에서 하셨어요?
그냥 뭐 창규 불쌍하잖아요. 예. 뭐 우영이가 또 그냥 뭐 4, 5선발 없대잖아. 그냥 4, 5선발 없대잖아. 그냥 인터뷰에. 하긴 뭐 근데 내가 생각을 해봤어. 4, 5선발이 약하다라고 얘기했어도 사실 그것도 약간 이게 뭘 매기는 것 같고.
아, 나도 봤어요 그거.
근데 아예 없대. 4, 5선발이 없대. 우리 팀에는 1, 2, 3 선발 좋고 4, 5선발이 없으니까 자기가 다 들어가겠다고.
아, 웃겨. 아.
불쌍하잖아요.
아, 진짜 눈물 나.
근데 우영이가 이거 인터뷰가 세.
예. 쎄.
당당함이 되게 세.
맞아요.
자신감이.
어마어마해요.
맞아요.
임찬규 바로 지워버리잖아. 그냥.
아니 안 그래도 그래서 어릴 때 처음 이제 왔는데 너무 애가 당당한 거예요.
그러니까. 예. 그죠.
그래서 물어봤어요.
예.
형제자매 관계를.
<laughs> 아, 그래요? 그래요?
왜냐 분명 이유가 있거든.
어.
누나만 5명이래요. 누나만 5명이래요. 거기에 그냥 막둥이 아들 하나.
그럼 당당해도 되지.
그거는 세상 무서운 게 없어요.
그쵸? 그럼요.
세상 무서운 게 없어.
가정 환경이. 아, 그렇구나.
예. 예.
아, 우영이가 선발이 없대요?
없대, 아예 없대.
<laughs> 아, 웃겨. 아.
<laughs>
아까 심수창 선수는 이러셨어요. 뭐 정우 뭐 걔 누구야? 막 이러셨는데. <laughs>
잠시 잊었어요. 아. 1군에 오래 떠나 있다 보니까, 1군에 오래 떠나 있다 보니까 이게 좀 잊혀지더라고. 아.
아, 우영이랑 얘기해 본 적 있어?
네, 좀 많이 얘기해 보셨어요?
있죠. 많이 얘기했죠.
아, 그래?
손에 꼽을 정도?
아, 이번에 전지훈련 가가지고
<laughs> 아, 그러셨어요? 저 어떤 선수인 것 같아요? 정우영 선수는?
되게
세상 무서운 거 없다니까요.
당차에 당차.
<laughs>
아니 보통 근데 그게 사실 좋게 말하면 <laughs> 자신감 있고 당찬 거고 나쁘게 말하면 약간 좀 선배들한테 좀 선을 넘는 그런 걸 수도 있잖아요.
되게 자신감 있고
아니, 근데 요즘 애들은 똑똑해서 그러지 않아.
아, 그 선은 안 넘어요?
건방지진 않아요.
요즘 애들은 야, 딱 그런 생각이 들어.
오, 그래요. 깍듯하면서 당차고?
야, 이게 진짜 IQ도 애들이 느나? 약간 이런 생각이 들어요. 그러니까 원래 아, 저런 성격이고 저런 성향이면은 좀 그런 게 눈에 띄어야 되는데 그게 안 띄어.
오. 그쵸. 보통 한 번씩은. 그쵸, 그쵸.
예.
완벽하네요.
그러니까 그걸 잘하는 거죠.
또 대부분 신인들이 또 너 몇 킬로 던지니? 이러면 한 150 몇 던집니다. 뭐 몇 승 할 겁니다. 이러잖아요.
네.
근데 우영이도 자신 있게 얘기해. 근데 그걸 또 실천했잖아요. 그러니까 이제 인정해 해주는 거죠.
아.
아니, 그
오.
네가
강백호 같은 친구들도 사실은 옛날에 그런 성향의 그런 친구들이었으면 좀 그지
네, 맞아요. 그럼요.
진짜
그쵸, 맞아요.
이런저런 얘기들 많이 들었을 텐데 그런 얘기가 안 들리더라고.
맞아요.
그래서 선배들 물어보면 되게 잘해요 이러더라고.
아.
요즘 애들은 이것도 좋아.
맞아요. 할 것도 다 하고, 자기 뭐 행동도 다 하고.
그러니까요.
진짜.
그것도 배워오나?
학원 다녀, 학원.
학원 다니 과외.
들어오기 전에.
과외가 좀 비싸. 학원보다는 좀 비싸.
그렇지.